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요즘 일타 강사 전한길 씨 완전히 스타가 됐죠. 요즘 보니까 학원계에서도 스타인 모양입니다. 국사를 가르치는 사람인 모양인데 예전에 몇 년 전에는 국사 강사 누가 하나 굉장히 이름이 오르내리고 했었는데, 선관위 비판한 일타 강사 고발 논란 키운 민주당. 그러니까 선관위 비판한 일타 강사 전한길 씨는 선관위를 비판했는데 고발은 아마 민주당에서 한 모양입니다. 공무원시험 한국사 강사로 유명한 전한길 씨가 지난 25일 서울 여의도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해 연설했다. 더불어민주당은 최근 전 씨가 부정선거 관련 영상을 유튜브에 게시했다며 그를 구글에 신고했다. 그러나 전 씨는 주말 탄핵 반대 집회에서 선관위를 비판했는데 어째서 민주당이 나를 고발하느냐라며 민주당을 강하게 비판했다. 전 씨는 26일 본지 인터뷰에서 내가 가만히 있으면 학생들까지 당하겠다 싶어서 거리로 나간 것이라고 했다. 전 씨는 서울 노량진 메가스터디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생을 상대로 한국사를 강의해왔다. 공시생 사이에서는 일타 강사로 불린다. 그런 그는 12.3 비상계엄 사태 이후 유튜브 채널에 전국과 관련한 영상을 종종 올리고 있다. 그런데 지난 19일에 올린 대한민국 혼란 선관위가 초래했다는 제목의 영상이 논란이 있다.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한 논란이 커지는 상황에서 선관위의 적극적인 조치를 요구하는 내용이었다. 이 영상 조회수는 340만에 달했다. 그러자 사흘 만인 지난 22일 민주당이 해당 영상을 구글에 신고한 것이다. 민주당은 일벌백계하겠다고도 했다. 이에 대해 전 씨는 민주당이 임금님이냐, 왜 저 같은 사람이 일벌백계 당해야 하느냐고 했다. 전 씨는 비상계엄 이후 민주당은 카톡 검열을 하겠다고 하고 자기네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여론조사 관리법도 만들겠다고 한다. 며 저까지 참으면 남들도 당하겠다 싶어 집회에 나갔다고 했다. 전 씨는 부정선거로 뭐가 어떻게 됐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다 라며 투표의 투명성, 공공성을 높이자는데 다들 죽어라 달려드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했다. 전 씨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 김어준 씨도 과거 부정선거 의혹을 말하지 않았나. 이런 상황이니 깨끗하게 의혹을 털면 선관위도 오히려 명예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전 씨는 앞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에 대해 미친 짓이라고 했다. 그는 이날도 지금도 그런 방법을 쓴 것에는 반대한다.
그는 그러면서도 민주당은 대통령에 이어 한덕수 국무총리도 탄핵하고 이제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자기들 말 안 들으면 탄핵하겠다고 한다. 그걸 보면서 나라를 망하도록 하겠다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다. 전날 탄핵 반대 집회에서 전 씨는 나는 노사모 출신이라며 우리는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라는 김대중 전 대통령 말을 기억해야 한다고 했다. 전 씨는 본지 인터뷰에서 저러니 좌파니 우파니 하는데 저더러 좌파니 우파니 하는데 저는 상식파라고 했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저도 상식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